삼육구 게임은 참가자들이 돌아가며 자연수를 일부터 순서대로 말하되 삼육구에 들어가 있는 수를 말하지, 말하지 않고 박수치는 게임이지. 삼, 십삼, 육십, 삼구육, 구백 같이 삼육구가 하나라도 들어가면은 말하지 않는다. 그치? 일부터 구십, 구백구십구까지 자연수 중에서 말하지 않아야 하는 수의 개수를. 그러면 이거를 바꿔볼게. 음. 지금 뭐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구하는 것보다는 그냥 보니까 영도 다 포함되니까 얘를 영영삼, 영일삼, 영육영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음,
그러면 숫자는 영영영부터 어디까지?
구구구.
구구구까지 해서 영부터 구까지. 영부터 구까지가 아니지. 음. 삼육구가 안 들어가 되니까 쓸 수 있는 숫자는 몇 개야? 영, 일, 이, 사, 오, 칠, 팔.
음, 일곱 개. 팔.
이거를 어, 중복해서 쓸 수 있겠지, 그치? 중복해서 쓴 수들은 말할 수 있는 수야, 그치?
음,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나오냐?
칠의 삼승.
칠의 삼 등이야.
음,
음. 그치? 자릿수가 하나, 둘, 세 개 나왔으면 칠, 칠, 칠 쓸 수 있는데, 어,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일부터니까 뭘 빼줘야 돼? 영, 영, 영을 빼줘야 돼. 칠, 칠, 칠 얼마니?
삼백사십삼.
삼백사십삼이야?
음.
그러면 구백구십구에서 삼백사십삼인데 n은 뭐가 포함되어 있다? 영, 영, 영. 그래서 더하기 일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정답이 얼마가 나오니? 어, 육백오십육에다가 육백오십칠이 나오네, 정답이. 그치? 더하기 일 해주니까 육백오십칠.